아, 저는 알파 생명과학 주식회사의 연구원으로 지금 재직 중에 있습니다. 아, 저희 제품은 아, 우리 국민 건강을 위하여 오 대 영양소 중에서 가장 중요한 오 대 영양소 중에서도 탄수화물, 지방 여러 가지가 있지만, 아, 저는 복합 미네랄을 개발해서, 어, 그 무기질은 우리 몸에 에, 좋지만 흡수가 잘 되지를 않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어, 무기와 유기를 혼합을 하여 이온화시키는, 어, 방법으로 제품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저희 특허는, 어, 무기와 유기를 혼합하여 유기화를 하여, 어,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게끔 하는데, 에, 어, 저희가 무기물을, 어, 유기화를 시켜서 우리 몸에 흡수가 잘 되게끔, 어, 하여 개발 특허를 한 겁니다. 그리고, 어, 우리 몸은, 어, 산성화되어 있는 우리 몸을 알카리아, 알카리로 인하여 우리 몸 균형을, 균형을 잡아주기 때문에, 에, 우리가 건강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아, 이 알파Q 제품은 어, 우리가 평상시에 일상생활에 생활하면서 어, 밥 지을 때나 아, 찌개를 끓일 때나 또는 어, 이제 집에서 어, 찌개를 끓일 때 이거 한 다섯 여섯 방울 정도를 희석해서 하게 되면은 모든 잡냄새도 잡아주고 몸에 부족한 미네랄을 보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또 이 그뿐만 아니라 아, 아토피, 무좀, 각종 가려움, 화상에도 아주 효과가 뛰어납니다. 저희 알파Q 제품은 아, 우리가 몸 균형을 잡기 위해서 저희가 개발하였지만 아, 내부에만 균형을 잡는 게 아니고 외부에, 즉 말해서 어, 외부에 바이러스, 바이러스가 온 뭐 벌레한테 물려서 가렵다든지 무좀이 있다든지 아토피가 있다든지 또는 화상이나 이런데 아주 효과가 뛰어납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저희가 아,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저희가 음, 발을 뻗쳐나가기 위해서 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